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한 원장입니다. 이분은 작년 봄부터 혀에 화끈거리는 통증이 심해 내원하신 분으로, 이렇게 혀에 갈라짐이 보이는 경우 몸 안의 진액이 부족해졌을 때 나타나는 증상으로, 여기서 진액이란 우리 몸의 수분 전체를 뜻하는 개념이고요. 몸의 허열이 많아지면 진액을 소모시켜서 가뭄에 논바닥이 갈라지듯 혓바닥도 갈라집니다. 이때 약한 장부의 영역부터 갈라짐이 생기게 되는데, 이분은 혀 가운데와 혀끝이 심하게 갈라져 있기 때문에 위장과 심장에 열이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열은 위로 상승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혀가 갈라진 분들은 구강건조증도 가지고 계신 경우가 많습니다. 구강건조증은 구강작열감 증후군의 가장 흔한 전조 증상으로, 입안이 건조한 단계에서 적절한 치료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이상 미각이나 혀 따가움 같은 혀의 감각 이상이 생기게 되고 나중에는 구강작열감 증후군이 되는데요. 이때 환자분의 체질이나 기력 상태에 따라 오랫동안 혀가 갈라져 있어도 혀통증이 없는 경우도 있고, 혀 갈라짐과 혀통증이 동시에 시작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구강건조증이 점점 심해지면 처음에는 백태가 두꺼워지지만 시간이 지나면 백태가 싹 없어지면서 껍질 벗긴 고기처럼 빨갛게 되는데, 이를 설유두가 모두 위축된다고 해서 위축성 설염이라고 합니다. 이 정도가 되면 구강의 감각이 예민해져 일반적인 식사조차 하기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혀가 코팅을 한 것처럼 반질반질한 것은 전신의 원기가 손상된 경우에 생기는 증상으로 몸과 정신의 과로가 심해 면역력이 약해졌다는 표시입니다. 이런 경우 치료는 심장과 위장에 과도하게 쌓인 열을 식혀주고 부족한 진액을 채워주어야 하고요. 원기를 회복시키고 기력을 보충해주기 위해 녹용이나 태반 같은 보약 처방을 병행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환자분의 체질과 증상 그리고 병의 원인에 따라 구체적인 치료 과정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